100세 시대라는 말이 이제는 낯설지 않다. 젊을 때는 그저 먼 미래의 이야기 같았던 100세 인생이 어느새 우리 곁에 다가와 일상적인 현실이 되었다. 길어진 수명만큼 은퇴 후의 시간도 길어졌지만 그 긴 시간의 모습은 누구에게나 같은 풍경이 아니다. 어떤 이는 노후를 여행으로 물들이며 제2의 청춘을 즐기는 반면 어떤 이는 병원 진료와 약 봉지가 일상이 된 채 시간을 보낸다. 사람마다 다른 은퇴의 현실을 만든 건 단순히 운이 아니라 건강과 재정 준비, 그리고 일상을 대하는 태도가 결국 은퇴 후의 삶을 갈라놓는다. 서울 강동구에 사는 68세 김정호 씨는 은퇴 후 매달 한 번씩 부부가 함께 국내 여행을 떠난다. 젊을 때부터 절약하며 부부가 함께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을 꼼꼼히 준비했고 매일 아침 공원 산책과 주 3회의 수영으로 건강을 지켜왔다. 퇴직 후 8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생활비는 예상 범위 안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그는 퇴직을 앞두고 자신에게 맞는 지출 계획을 세웠고 연금 수령 시기를 조율하며 의료비와 여가 비용을 포함한 예산을 미리 준비했다. 덕분에 의료기관은 정기검진 외에는 드나들 일이 거의 없고 아내와 함께 마음 놓고 여행하며 손주와 시간을 보내는 여유를 누린다. 반면 경기도 부천의 70세 박영수 씨는 다른 길을 걷고 있다. 한때 중견기업 과장으로 은퇴했지만 노후 대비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 퇴직금을 자녀 결혼과 집 대출 상환에 사용하고 나니 남은 돈은 많지 않았다. 꾸준한 건강관리도 뒷전이었고 은퇴 후 체중이 늘고 혈압과 혈당이 동시에 높아지면서 생활이 병원 중심으로 바뀌었다. 연금만으로는 생활비와 병원비를 감당하기 어려워 결국 주 3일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지만 의료비 지출이 커지는 속도를 따라가기 버겁다. 그는 친구들의 여행 사진을 SNS로만 바라보며 한숨을 쉰다. 이런 대비의 차이는 은퇴 전 준비의 차이에서 비롯된다. 국민연금과 개인연금의 조합은 기본이지만 장수 시대를 고려하면 의료비와 돌발 지출에 대한 대비가 절대적이다. 국민건강보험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령층의 의료비는 1인당 평균 지출이 60대 초반보다 2배 이상 높아지고 특히 만성질환이 생기면 치료비와 약값이 급격히 늘어난다. 또 자녀 지원이나 무계획한 부동산 투자로 퇴직금을 소비하면 현금 흐름이 막히는 경우가 많다. 전문가들은 은퇴 10년 전부터는 자녀 지원의 한계를 정하고 생활비와 의료비를 분리해 자산을 설계해야 한다고 조언한다. 한편 충남 공주에서 사는 72세 김미자 씨는 다른 방식으로 100세 시대를 살고 있다. 그는 정년 후 귀촌에 소규모 텃밭을 가꾸며 마을 도서관 봉사를 한다. 현금 자산은 크지 않지만 국민연금과 소득형 농업보조금이 있어 생활은 안정적이고 무엇보다 이웃과의 일상이 큰 힘이 된다. 건강관리를 위해 하루 2번 산책하며 계절마다 직접 기른 채소로 식탁을 채우는 삶이 몸과 마음을 지탱한다. 그는 말한다. 돈도 필요하지만 사람과 자연이 주는 안정감이 진짜 자산이다. 세 사람의 사례가 보여주듯 은퇴의 질을 결정하는 요소는 단순한 재산 규모만이 아니다. 경제적 토대와 함께 꾸준한 건강관리, 삶을 의미 있게 채우는 활동이 균형을 이룰 때 오래 사는 시대의 행복이 완성된다. 100세 시대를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오래 건강하고 의미 있게 사는 방법을 찾는 일이다. 여행을 선택할지 병원을 선택할지는 결국 지금의 선택과 준비가 만든다. 은퇴 후에도 스스로의 시간을 주도적으로 채우기 위해서는 젊을 때부터의 재정 계획과 건강 습관이 필요하고 관계와 취미를 통해 마음의 균형을 지키려는 노력이 뒤따라야 한다. 누구에게나 긴 노후는 오지만 그것이 여행의 길이 될지 병원의 길이 될지는 우리 삶의 준비와 태도가 이미 답을 주고 있다. 은퇴 후의 삶을 건강과 여유로 채우기 위해 가장 먼저 직면해야 하는 것은 현실적 수입과 지출의 균형이다. 오랜 직장 생활로 얻은 퇴직금과 국민연금만으로 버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 생활은 계산과 다르다. 고정 지출이 되는 주거비와 관리비는 물론이고 예상치 못한 의료비가 끊임없이 불어나기 때문이다. 전문가들은 100세 시대를 기준으로 볼 때 은퇴 후 최소 30년 이상의 생활비를 미리 계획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이는 단순히 목돈을 모아두는 것을 넘어 매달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 두어야 한다는 뜻이다. 연금 수령 시기를 늦춰 금액을 늘리거나 배당주와 채권을 통한 정기적 수익을 준비하는 방법이 이에 해당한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자녀 결혼 비용이나 부채 상환을 위해 퇴직금을 한 번에 지출하면서 스스로의 장기적 재정을 잠식해버린다. 결국 초기 몇 년은 큰 문제가 없어도 70대 중반을 넘기면 생활비와 병원비가 겹치며 곤란에 처하게 된다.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는 은퇴 전부터 지출 구조를 간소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녀와의 생활비 분담에 대한 합의를 미리 하고 불필요한 부동산이나 유지비가 높은 자산을 정리해 현금화하는 것도 필요하다. 또한 의료비 대비는 단순히 보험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 고령이 되면 질병이 한 가지가 아닌 복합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약값과 검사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실손보험과 장기요양보험을 적절히 조합해두는 것은 물론이고 평소 식습관과 운동으로 건강을 지키려는 노력이야말로 의료비를 줄이는 근본적 해답이 된다. 전문가들은 건강관리와 재정관리를 하나의 계획으로 엮어야 한다고 조언한다. 돈이 있더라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계획한 소비는 무의미하고 몸이 건강해도 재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불안감이 일상을 흔들기 때문이다. 특히 100세 시대에는 삶의 두 축이 반드시 함께 가야 한다. 한편 은퇴 후의 시간은 단순히 비용만의 문제가 아니야. 일과 사회적 관계에서 물러난 자리를 채우는 일 역시 큰 과제다. 회사와의 연결이 끊기면 많은 사람이 사회적 고립을 경험하고 이는 우울감과 무기력으로 이어지기 쉽다. 이런 정서적 공백은 결국 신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 실제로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에 비해 치매와 우울증 발병 위험이 낮다는 연구가 여러 보고되고 있다. 따라서 은퇴 후에도 의미 있는 활동을 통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봉사활동이나 지역 모임, 평생교육 참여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다. 또한 일의 성격을 바꿔 파트타임 근무나 재능기부 형태로 사회와 연결을 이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기술을 사회와 나누며 존재 가치를 확인하는 과정이 된다. 이런 관계의 힘은 돈으로 대체할 수 없는 안정감을 준다. 은퇴 후 삶을 주도적으로 설계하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노후의 그림을 구체적으로 그려보는 것도 필요하다. 단순히 여행을 다니겠다는 막연한 희망이나 손주와 시간을 보내겠다는 소망만으로는 긴 시간을 채울 수 없다. 구체적인 하루의 생활 패턴을 설계하고 하고 싶은 활동과 필요한 비용을 계산해보면 현재의 준비 상황을 냉정하게 점검할 수 있다. 이 과정에서 현재 생활비의 몇 퍼센트를 은퇴 후에도 유지할 것인지, 의료비와 장기 요양비를 어느 정도로 책정할 것인지가 드러난다. 그 결과는 종종 현실을 직면하게 하지만 바로 그 직면이야말로 100세 시대를 건강하게 사는 첫걸음이 된다. 마지막으로 은퇴를 준비하는 마음가짐도 중요하다. 장수시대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기회 같지만 실제로는 준비하는 이에게만 진정한 선물이 된다. 과거처럼 자녀에게 의지하거나 정부 지원만을 기대하는 방식으로는 긴 시간을 지탱하기 어렵다. 자신의 노후를 스스로 책임진다는 각오가 있어야 재정과 건강 관계를 꾸준히 관리하는 습관으로 이어진다. 또한 부부가 함께 노후를 그려보며 합의를 이루는 과정도 필요하다. 부부가 같은 목표와 생활 방식을 공유할 때 장기적 계획은 더욱 안정적으로 실현된다. 지금의 삶이 곧 은퇴 후의 삶으로 이어진다는 인식 아래 매일의 선택을 관리한다면 긴 노후는 두려움이 아니라 새로운 성장의 무대가 될 수 있다. 결국 100세 시대의 은퇴는 더 이상 단순한 쉼이 아니라 또 하나의 인생 설계이며 누구는 여행 가고 누구는 병원 가는 이 차이는 오랜 시간의 꾸준한 준비와 선택이 만든다.